네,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사십칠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찾아서 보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번 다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에게 거주할 곳을 주되 애굽의 좋은 땅 라암셋을 그들에게 주어 소유로 삼게 하고 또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에 그 식구를 따라 먹을 것을 주어 봉양하였더라. 네. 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가족이 받는 은혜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은 혹시 도둑질을 하고도 벌을 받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알고 계십니까? 도둑질이라고 하는 큰 죄를 범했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런 처벌도 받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을 아십니까? 아, 여러분 제가 전에 아, 뭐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전에 했던 설교의 예화 중에 아, 필리핀 아이아스라고 하는 동네에서 제가 아이스크림을 훔친 일에 대하여 여러분들에게 설교 시간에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초등학교 이 학년 시절에 아, 필리핀 아이아스라고 하는 동네에 안식일에 제가 그 매점에서 아이스크림을 훔쳐서 먹은 적이 있었는데요. 저는 그 아이스크림을 훔쳐 먹은 그 일이 그 필리핀 아이아스 온 동네에 다 소문이 나게 되면서 저는 저희 아버지에게 매를 백 대나 맞게 되었고 또 그 동네에서 가장 책임 있는 한 신학 교수님에게 불려가가지고 반성을 하고 한 일주일 동안 동네 쓰레기 청소를 하는 그런 벌을 제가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렇게 도둑질이라고 하는 그 죄를 짓고 그 죄에 따른 처벌을 받는 과정 속에서 제가 한 가지 아주 놀라운 사실을 제가 배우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때 도둑질 사건을 통하여 아, 아무리 나쁜 죄를 지어도 처벌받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이 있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제가 한 가지 깨달았는데요. 여러분 그것이 무엇인지 혹시 아십니까? 여러분 사실 그 필리핀 아이아스 매점에서 아이스크림을 훔쳐 먹었던 것은, 도둑질을 했던 것은 저 혼자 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당시에 필리핀에 있는 여러 각국의 나라 아이들과 함께 같이 협력해서 저희가 도둑질을 했던 것이었습니다. 특별히 그 필리핀 아이아스 동네에는 다 목회자들, 우리 재림교회 목회자들이 살고 있는 동네였기 때문에 저와 함께 같이 도둑질을 했던 많은 아이들은 거의 대부분이 목사님 자녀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두가 다 함께 협력해서 도둑질을 행한 아이들 가운데 거의 대부분의 아이들이 다 반성문을 쓰고 그 죄를 지은 것에 대하여 처벌을 다 받았는데요. 그 와중에 한 사람만큼은 처벌을 받지 않은 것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도둑질을 행한 거의 대부분의 목사님 자녀들은 다 벌을 받고 동네 쓰레기를 청소하는 그런 봉사활동 시간이 주어졌는데요. 그 와중에 딱 한 사람, 제 옆에서 저와 똑같이 도둑질을 하였고 제 옆에서 저와 똑같이 아이스크림을 훔쳐서 먹었던 한 아이는 아무런 처벌도 아무런 봉사활동 시간도 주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람이 누구였는가 하면 바로 그 필리핀 아이아스 대학원의 교수님의 아들이었습니다. 여러분, 목회자 자녀들은 전부 다 벌을 받았는데요. 그 중에 교수님 아들은 벌을 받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 교수님 아들은 저와 똑같이 제 옆에서 도둑질했습니다. 제 옆에서 똑같이 아이스크림을 훔쳐서 먹었습니다. 저랑 똑같이 죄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교수님 아들은 처벌을 받지 않고 봉사활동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뭐 당시에 여러 가지 핑계들을 대면서 교수님 아들은 잘못이 없다, 뭐 이런 어떤 입장을 이야기하는 듯 하였습니다만, 저의 시선과, 제 옆에 알고 있었으니까 제가 제일 잘 알지 않겠습니까? 저의 시선과 같이 도둑질을 했던 아이들 시선에서 그 분을 볼 때에, 아, 그것은 명백하게 교수님 아들이기 때문에 처벌을 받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그 사건으로 인해 한 가지 교훈을 얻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부모를 잘 만나면 죄를 지어도 용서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 세상에서 부모를 잘 만나는 것보다 더 큰 축복은 없습니다. 많은 것을 가진 부모, 명예를 가졌고 특별히 권력을 가졌고 재물을 가진 부모를 만나면요, 다른 사람과 똑같은 잘못을 저질러도 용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교수님 아들은 사실 저보다 한 살 많은 형이었는데요. 그 형은 부모를 잘 만나서 똑같은 죄를 지었어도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습니다. 그 동네에서 가장 높은 지위, 교수님이라고 하는 그 지위를 가진 부모님을 잘 만나서 그 형에게 면죄부가 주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부모를 잘 만난 것이 면죄부가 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우리는 이 세상이 굉장히 불공평하구나라고 뭐 그렇게 느껴지기도 하지만요. 더 충격적인 사실 가운데 하나는 무엇인가 하면, 심지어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 말씀조차도 이와 같은 사실을 지지해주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부모를 잘 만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그렇게 기록해주고 있었습니다. 좋은 가정 안에 속한 자는 어떤 잘못을 저질러도 용서를 받을 수 있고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기록해주고 있는 것이 바로 성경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경에 기록된 부모 혹은 가족을 잘 만난 덕분에 구원받은 자들의 이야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노아 홍수의 이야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노아 홍수 이야기를 자세히 살펴보게 되면 부모 잘 만난 것이 얼마나 큰 특권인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전 세계적으로 파괴적인 그 노아 홍수 속에서 인간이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이었는지 혹시 아십니까? 여러분, 이렇게 파멸적인 홍수가 전 세계적으로 나게 되었을 때에 그 재앙 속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무엇이었는가 하면 바로 이 노아의 가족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노아 홍수 속에서 구원을 받은 자들은 오직 노아의 가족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성경 기록을 아주 자세하게 살펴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도 이미 홍수 속에서 노아의 가족들만 구원하기로 언약하셨다고 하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육 장 십팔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나 노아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 여러분, 이때에 하나님은 노아를 향하여 다른 사람들과 세상 사람들과 같이 방주에 들어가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 들어가라. 꼭 네 가족들과 함께 방주에 들어가라 라고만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때에 노아의 아들들은 아직 태어나지도 않을 때였습니다.
노아, 노아의 아들들이 태어나기도 전에, 그래서 며느리가 있기도 전에, 또 홍수가 나기도 전에 하나님은 이미 노아의 가족들만 방주에 들어가도록 언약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전 세계적인 홍수 속에서 누구만 구원을 얻었는가 하면 바로 노아의 가족들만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 외에 노아의 가족이 아닌 모든 인류는 다 죽었습니다. 죄로 인한 사망이라고 하는 값을 노아의 가족 외에 모든 인류가 다 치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노아 홍수가 났을 때 인류의 노력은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은 분명 홍수가 났을 때 그 홍수 속에서 좀 살아남기 위하여 엄청난 노력을 하였을 것입니다. 자기 목숨을 살리기 위하여 온갖 힘을 다해서 홍수가 올 때 높은 산을 향해 뛰어 올라갔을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급하게 나무를 베어가지고 그 나무로 뗏목을 만드는 그런 노력을 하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인류의 그 어떤 노력으로도 그들은 자기 자신을 구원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들의 노력은 결국 빨리 죽느냐 늦게 죽느냐의 차이만 있을 뿐 사망이라고 하는 결과 밖에는 만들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노력은, 인간이 하는 어떤 자기 자신의 노력은 자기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노력으로는 우리를 죽게 하는 죄로부터 그 어떠한 것도 해결할 수 없는 것입니다. 내가 선해지고자 하는 노력, 나의 품성을 변화시키고자 하는 노력, 나의 습관을 변화시키고자 하는 노력, 내가 열심히 살고자 하는 그런 노력, 이런 인간의 모든 노력들은 죄의 결과인 사망으로부터 단 하나도 피하지 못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반면에 노아의 가족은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들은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뭐 방주를 짓는 일을 좀 돕기는 하였습니다만, 여러분, 방주라고 하는 이 물리적인 배 그 자체가 그들이 구원한 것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아무리 튼튼하고 강한 방주를 만들어도 그 전 세계적인 그 파멸적인 홍수 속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없이는 그 누구도 구원을 얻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노아의 아들들과 며느리는 무엇 때문에 구원을 얻었는가 하면 그들이 노력을 열심히 해서 얻은 것이 아닌 오직 노아의 가족이라고 하는 이 신분 때문에 그들이 구원을 얻었습니다. 뭐 세속적으로 표현하면 부모 잘 만나서 노아의 가족이 되어서 그들은 구원을 얻은 것입니다.
그러면 똑같은 이야기가 요셉의 이야기 속에도 기록되어져 있었습니다. 여러분, 애굽과 온 땅에 칠 년 동안 이 사진과 같은 아주 극심한 기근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모든 사람들이 굶어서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되었는데, 이때 많은 사람들은 양식이 저장되어져 있는 애굽으로 가서 먹을 것을 좀 달라 그렇게 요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구원하기 위하여 행한 노력들이 무엇이 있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창세기 사십칠 장 십사 절은 이렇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요셉이 곡식을 팔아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있는 돈을 모두 거두어들이고 그 돈을 바로의 궁으로 가져가. 여러분, 먹을 것이 없어지게 된 기근 때문에 하나도 먹을 게 없어진 이 애굽 사람들과 가나안 사람들은 모두 다 양식을 얻기 위하여 어떤 노력을 하기 시작해야만 하였는가 하면 바로 이 돈을 벌어들이는 노력을 해야만 하였습니다. 돈을 내야지만, 돈을 지불해야지만 애굽에 가서 양식을 사올 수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살기 위하여 돈을 열심히 버는 그런 노력을 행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돈을 버는 그들의 노력도 그들을 구원하지는 못하였습니다. 돈이 다 떨어지게 되자 더 이상 양식을 얻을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사십칠 장 십육 절은 이렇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요셉이 이르되 너희의 가축을 내라. 돈이 떨어졌은즉 내가 너희의 가축과 바꾸어 주리라. 여러분, 사람들이 돈이라고 하는 그 노력으로 자기의 생명을 살릴 수가 없게 되자 그 다음 방안으로 사람들은 어떤 노력을 하기 시작하였는가 하면 자신들이 기르고 있었던 가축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 팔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들의 소와 나귀와 낙타와 양과 같은 가축들을 팔아가지고 양식을 하나씩 사는 것입니다. 그 일로 자신들의 생명을 조금씩 조금씩 간신히 연장시켜 나갔습니다. 그러나 그 가축도 결국에는 다 떨어지게 되었고 마침내 창세기 사십칠 장 십구 절은 이렇게 기록해 줍니다. 우리 몸과 우리 토지를 먹을 것을 주고 사소서. 우리가 토지와 함께 바로의 종이 되리. 마침내 애굽 사람들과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토지를 팔아서 양식을 샀고 그 토지마저 남지 않게 되었을 때 그들은 자신의 몸을 팔아서 바로의 종이 되기로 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기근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사람들 자신의 노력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돈으로도 그들은 구원을 얻지 못하였으며 가축들을 다 파는 노력으로도 구원을 얻지 못하였습니다. 또 땅을 팔아서 또 자신의 몸을 파는 것으로도 그들은 구원을 얻지 못하였습니다. 이 땅에서 노력을 통하여 구원을 얻고자 하는 자들의 결말은 마침내 바로 왕의 종이 되고 노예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황당하게도 이렇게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 가나안 땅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정말 죽어라 노력하고 열심히 노력하고 또 노력해서 간신히 자신의 생명을 연장시켜 나갈 때에 아무런 노력도 없이 구원을 얻은 자들이 있었는데, 여러분 그들이 누구였습니까? 그들은 바로 요셉의 가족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본문 말씀 창세기 사십칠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은 이렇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에게 거주할 곳을 주되 애굽의 좋은 땅 라암셋을 그들에게 주어 소유로 삼게 하고 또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에 그 식구를 따라 먹을 것을 사라고 합니까? 먹을 것을 주어 봉양하였더라. 여러분, 요셉의 가족들은 먹을 것을 얻기 위하여 아무런 노력도 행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들은 그 극심한 기근의 때에 살기 위하여 아무런 노력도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들이 한 일이라고는 그저 요셉의 가족으로 회복되어지는 일뿐이었습니다. 그들은 전에 요셉을 구덩이에 빠뜨려서 버렸으나 요셉에게 용서를 구하고 회개하게 되므로 요셉의 가족으로 받아들여지게 되었을 때에 여러분, 그 가족이라고 하는 신분이 요셉의 가족들을 구원해 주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의 가족들은 뭐 돈을 벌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가축을 팔아서 양식을 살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던 땅을 팔 필요도 없었고 그들의 몸을 팔아서 종이 될 필요도 없었습니다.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의 총리의 가족이 되었을 때에, 총리의 형제가 되었을 때에 그들은 아무런 노력 없이 모든 것들을 은혜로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셉의 가족들은 기근이 끝날 때까지 모든 것들을 무료로, 무상으로 얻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먹을 것과 입을 것과 지낼 곳이 모두 아무런 대가 없이 다 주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요셉의 가족이라고 하는 이 신분으로부터 벗어나게 되기까지 모든 것들을 애굽으로부터 무상 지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펴본 이 이야기들은 우리 인간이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노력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부모 혹은 가족을 잘 만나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이 부모 혹은 이 가족은 누구의 가족을 말해주고 있는가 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즉, 우리 인간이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분을 우리의 아버지로 삼고 예수 그리스도를 형제로 삼아 그분의 가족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성경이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어떠한 죄를 짓는다 할지라도, 어떠한 악한 행위를 했다 할지라도, 정말 씻을 수 없을 것처럼 보이는 악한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가족이 된 자는 아무런 노력 없이 용서를 얻고 구원을 얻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가족으로 삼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이 장 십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여러분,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기 위하여, 즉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셔서 거룩하게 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거듭남을 입어서 이제 거룩함을 입게 된 자들을 향하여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해 주셨는가 하면, 이제 너희는 나의 형제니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다시 태어난 자들, 거듭나게 된 자들은 이제는 예수님의 형제요 예수님의 가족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가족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노력이 아닌 은혜로 구원을 얻게 되었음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노아의 가족들이 홍수 속에서 아무런 노력도 없이 구원을 얻었듯이, 또 요셉의 가족들이 칠 년이라고 하는 기근의 시간 동안에 아무런 노력 없이 양식을 얻고 땅을 얻고 집을 얻어서 구원을 얻었듯이, 여러분, 예수님의 가족들은 아무런 노력 없이, 아무런 행함 없이 예수의 가족이라고 하는 이 신분을 통하여 구원을 얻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은 아무리 노력해도 죄인입니다. 우리는 태어나는 그 순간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는 이 말씀처럼 결국은 죽게 될 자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게 되므로, 즉 다시 태어나게 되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형제로 삼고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일뿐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의 형제로 삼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로 삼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형제, 형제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고 하는 사실을 믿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은혜로 구원을 얻은 자들입니다. 내가 행한 노력 때문이 아니라, 나의 품성이 변화되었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죄를 덜 지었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선한 일들을 많이 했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봉사도 많이 하고 교회도 빠지지 않고 잘 나왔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형제로 삼아주셨기 때문에, 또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어주셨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가족이라고 하는 이 신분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가 이 사실을 기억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구원이 우리 스스로의 노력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가족이 되는 것에 달려있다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게 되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가 되었다고 하는 이 은혜를 감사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다함없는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였다고 하는 이 사실을 기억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